자, 79번이야. 집합 A가 x bar x가 25보다 작은 3의 양의 배수의 부분 집합 중에서 3을 반드시 원소로 갖고 6하고 9를 원소로 갖지 않는 집합의 개수를 물어보지. 자, A라고 하는 게 x bar x가 25보다 작은 3의 양의 배수래. 그럼 뭐 항상 원소 나열법으로 적으라고. 3, 6, 9, 12, 15, 18, 21, 24까지. 맞지? 이때 3을 반드시 원소로 갖고 x가 A의 부분 집합인데 x란 i는 뭐 3을 원소로 갖고 3은 들어가야 되고 6하고 9는 들어가지 말아야 된대. 그럼 이러한 것에 대해서 얘를 뭐 이 성질을 만족하는 부분 집합 x의 개수를 물어보지. 공식화 시켜보면은 실제로는 3, 6, 9를 제외해서 3, 6, 9를 제외한 나머지, 맞지? 나머지의 개수가 뭐 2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2의 5제곱일 거고 얘는 실제로 뭐 2의 8제곱에서 세제곱 8-3을 계산해서 5가 되는 거지. 그래서 뭐 답은 32라고 바로 해버려도 되고, 맞지? 우리는 3, 6, 9, 12, 15, 그 다음 뭐 18, 21, 24인데 저렇게 되는 원인은 지금까지 계속했었지. 실제로 3이 갈 수 있는 가지수는 몇 가지라고? 반드시 들어가야 되니까 한 가지라고. 6이 들어갈 수 있는 건 뭐야? 들어가지 말아야 되니까 한 가지. 9가 역시도 뭐 들어가지 말아야 되니까 한 가지. 근데 10에 대한 얘기는 아무것도 없지. 그래서 뭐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니까 실제로 뭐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니까 두 가지. 15 역시도 뭐 아무 말이 없으니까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지. 그래서 두 가지. 다 두 가지지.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 2가 몇 번 나와? 5번 나오지. 2가 5번 나오는 건 결과적으로 뭐 2의 앞에서 세 가지, 즉 3, 6, 9가 모두 한 가지였기 때문이었고 그건 뭐 8-3으로 계산이 되는 거지. 따라서 뭐 답은 32. 됐나? 끝.